에베소서 4장 1절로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은 기독교 세계관으로 본 교회 생활입니다. 2015년에 인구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종교 부분의 결과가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개신교가 종교별 인구 통계에서 1위를 한 것입니다. 천주교, 불교의 교세는 현저히 감소했는데 개신교만 증가했습니다. 개신교 인구는 2005년에 18.2%에서 2015년에 19.7%로 높아졌습니다. 인구수로는 약 120만 명이 증가한 것입니다. 반면에 천주교는 2005년에 10.8%에서 2015년 7.9%로 감소했습니다. 불교 역시 2005년 22.8%에서 2015년에 15.5%로 현저하게 감소했습니다.
이 통계만 놓고 본다면 한국교회는 엄청나게 성장했고 한국 사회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종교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 내의 분위기와 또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를 바라보는 인식은 이 통계와 상반된다는 데에 있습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성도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기독교는 비판과 견제의 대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그렇다면 왜 인구조사 통계와 현실이 이렇게 괴리되어 있을까요? 첫 번째 원인은 이단의 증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통적인 한국 개신교가 주춤하고 있을 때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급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스스로를 개신교도라고 그렇게 칭합니다. 이들의 존재가 전체 개신교도의 수를 증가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샤이 개신교도, 곧 가나안 성도입니다. 이들은 누가 물어보면 개신교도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교회에 나가지 않고 신앙생활을 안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가리켜 샤이 개신교도 혹은 가나안 성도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가짜 성도들이 이 인구조사 통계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개신교가 주춤하고 교세가 꺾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별 인구 통계에서는 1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단의 증가, 또 가나안 성도의 증가 모두 일정 부분 교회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나안 성도의 증가는 상당 부분이 교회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교회에 출석했었고 신앙생활을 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그들이 교회를 등지고 신앙은 있다고 말하면서도 교회에 출석은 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교회를 등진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신앙생활, 다시 말해 교회에 출석은 안 하면서 혼자 TV나 인터넷을 통해 설교를 듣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대신하고 있는 그러한 그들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용인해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신앙생활은 진정한 신앙생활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없습니다. 구속받은 성도는 홀로 신앙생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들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구속받은 성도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구속받은 사람은 항상 교회 안에 함께 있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세계관으로 본 교회 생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 성도는 교회 안에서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교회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의 정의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절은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잘 설명해 줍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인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라고 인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또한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은 교회를 구속받은 성도들의 모임, 구속받은 성도들의 모임으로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의를 따르자면 교회는 우리들의 눈에 보이는 이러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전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개최교회 그 각자 각자를 교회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정의에 따르면 교회는 국경, 인종, 성별을 초월하여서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그 무리 전체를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말할 때, 교회를 생각할 때에 먼저 이렇게 넓은 인식을 먼저 갖고 있어야 합니다. 각 개체교회 물론 교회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보다 훨씬 더, 훨씬 더 큰 의미입니다. 교회는 구속받은 성도들의 모임, 즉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예정하신 모든 택자들의 모임, 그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잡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지만 교회는 이렇게 온 우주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에 기인하는 신적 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유익에 따라 인간이 만들어낸 그러한 기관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신적인 기관입니다. 교회의 출처가, 교회의 원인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서 이 교회를 믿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의 셋째 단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공회를 믿사옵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한 공회는 Catholic Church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공교회입니다. 이 공교회가 바로 구속받은 전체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천주교의 또 다른 명칭 카톨릭교회, 캐톨릭교회죠. 그들은 스스로를 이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러한 자신들이 바로 그러한 무리다 라는 정체성을 갖고 그들은 스스로를 Catholic Church라고 그렇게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Catholic Church, 진정한 공교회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우리 개혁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공교회, Catholic Church라는 이름이 그 천주교만이 갖고 있는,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명칭이 아니라 사실은 그 명칭을 우리들이 되찾아와야 하는, 우리들 역시 사용해야 하는 그러한 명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도신경은 이 교회를 믿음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의아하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은 자주 하지만 교회를 믿습니다 라는 표현은 잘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됩니다. 이 말은 교회의 건물이나 교회의 성직자와 같이 눈에 보이는 어떠한 교회 안에 있는 대상을 믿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 교회에 있는, 교회 가운데 계시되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신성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자신의 교회를 사셨습니다. 자신이 구원하시기로 택정하신 그 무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곧 교회의 지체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속한 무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가 교회를 믿는다고 할 때는 교회를 통해 드러나는 이러한 하나님의 신성을 믿는다는 의미입니다. 교회는 이처럼 신적인 기관입니다. 교회 안에 담겨져 있는 진리가 놀라울 정도로 깊고 풍성합니다. 단순히 성도들을 관리하기 위해 어떠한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인간들이 고안해낸 공동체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신성이 투영되어 있는 기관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이 교회를 통해 드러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를 떠나서는 신앙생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신성이 드러나고 그 신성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교회를 떠나서 혼자 집에서 TV 보면서, 혼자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 설교 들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 이 교회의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의 신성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날마다 공급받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성을 교회 안에서 맛보시고 그 은혜와 생명을 날마다 공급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교회의 한 지체로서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자라가야 할까요? 오늘 함께 읽으신 에베소서 4장 16절은 말씀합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한 단어로 설명합니다. 바로 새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2장 15절과 4장 24절에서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새 사람, 이 새 사람이라는 말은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 또 하나의 인류, 새로운 창조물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인류와 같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러한 새 인류의 모임입니다. 이 새 인류의 중요한 특징은 먼저 삶의 방식이 다르다는 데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이 세상의 가치관과 방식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새 인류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새 인류의 중요한 두 번째 특징은 바로 교회 안에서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는 교회를 예수님의 몸으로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몸의 각 지체가 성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예수님의 몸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어떤 이는 사도로, 어떤 이는 선지자로, 어떤 이는 복음 전하는 자로, 또 다른 어떤 이는 목사와 교사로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부르셔서 그 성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몸을 온전히 세워 나가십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머리, 곧 몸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성도들을 교회의 각 지체로 자라가게 하시되 예수님의 통제를 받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지체로서 하나님께서 자라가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이 교회는 큰 예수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홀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홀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홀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한 사람의 작은 희생이 이후 이 땅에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불러 일으킬지는 당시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희생 이후로 수많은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지체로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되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실천하면서 작은 예수로서 살아갑니다. 예수님 혼자 감당했던 일들을 이제는 모든 성도들이, 그리고 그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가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교회는 큰 예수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홀로 감당했던 그 일을 이제는 교회가, 이제는 온 성도가 함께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함께 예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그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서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그 은혜와 복들을 누리면서 그렇게 그리스도의 일들을 행할 때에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접붙임 바 된 그분의 지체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영양이 공급되어지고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갈 때 교회다움, 교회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신성을 세상에 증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교회 안에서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온갖 모든 유익을 우리가 누리게 되고 그와 함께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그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의 궁극적 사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회의 궁극적인 사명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그의 초림으로 이루신 하나님 나라, 지금도 통치해 가시는 하나님 나라, 또한 그의 재림으로 완성에 이르게 하실 하나님 나라를 구체적이고 가시적으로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구체적이고 가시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예배 생활입니다. 예배는 믿는 사람들만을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드리기 위해 주일날 교회 나가고, 예배드리기 위해 수요일날 교회 나가고, 예배드리기 위해 삶의 일부분을 떼어서 교회 나가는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보이지 않는 나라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나라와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라는 신이 분명히 존재함을 우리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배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존재함을 알게 됩니다. 이 예배를 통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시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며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실 때 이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거기가 바로 천국이고 거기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성경이 우리들에게 제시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진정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 성도들이 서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진정한 교제를 이룰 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교회 안에 다툼이 있고 교회 안에 불화가 있다면 세상에 어떤 사람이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오고 싶어 하겠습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정말로 사랑하는 이 성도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신앙생활하는 기쁨 가운데, 즐거움 가운데, 사랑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는 바로 저런 곳이구나, 하나님 나라는 저러한 교제가 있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개혁교회를 표현하는 가장 간결한 문구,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그리고 교회 중심입니다. 진정한 성도는 교회를 중심으로 생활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중요성을 망각하고 교회를 공격하고 교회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동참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정말 중요하고 귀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깃들어 있는 신적 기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성도입니다. 이 교회를 소중히 여기시고 이 하나님의 교회 속에 우리 은광교회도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교회를 성실히 잘 섬겨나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 우리 교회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훗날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교회를 성실히 든든히 잘 세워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귀한 교회를 허락해 주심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무리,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택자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교회 안에 우리 은광교회가 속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자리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진정한 하나님의 성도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든든히 세워져 나가며 함께 하나님 나라 들어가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함께 잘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